하나, 둘.
하나,
엥. 애기 거 뺏지는 마, 재윤이가.
하나,
둘.
둘, 셋, 넷, 넷, 다섯.
웽. 웽. 맞아요. 딩동댕 다섯. 땡글땡글. 재윤이 보라색 뭐예요, 영어로?
Purple,
Purple. 초록색은?
green,
Green. 오렌지색은?
주황,
주황. Orange. 따라해보세요. Orange. 그렇지. 노란색은?
yellow,
Yellow. 파랑색은요?
blue.
Blue. 빨간색은요? 빨간색. 뭐지? Red. 그렇지. Good job. 잘했어요. 소생술 중이야. CPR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재윤아, 재윤아, 어떡해. 내 친구들이 모두 젤리 얼음 속에 갇혔어. 너가 모두 구해줄 수 있어?
응. 응, 내가 구해줄게.
그럼 우리 같이 힘을 모아서 공룡 젤리에서 공룡을 구해주자.
응.
자, 시작해볼까?
응. 이게 젤리가 이게 된 것 같은데?
칼로 쓱싹쓱싹. 모두 구해줘. 어때, 느낌이?
좋아.
이거 만져. 느낌이 딱딱해요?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 이 힘을 줘도
말랑말랑해요. 부서져요, 안 부서져요, 잘? 어서 공룡 젤리에 갇혀있는 공룡 친구들을 구해야겠다. 재윤아, 조금 더 힘을 내. 어서. 내 친구들이 모두 얼어버릴 것 같아.
내가 금방 도와줄게.
고마워.
안 돼.
애기도 같이 해.
버렸어.
얼음 젤리에 갇혀버렸어.
아. 다리 나오는 것 같은데?
어서 구해줘. 그러다 트리케라톱스 얼굴에 자르면 안 되고.
안 잘랐어.
안 잘랐어.
한번
조심조심.
이랬으니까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정원이 아이 차가워라. 재윤이도 아이 차가워라.
여기 다 구했어, 이제.
<gasps> 모두 다 구했구나.
것 같아.
뭔가 튀어나왔어. 누구지, 이 친구는?
트리케라톱스.
<gasps> 트리케라톱스 색깔이 무슨 색이지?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은 영어로 green.
그린. 다리도 나온 것 같고, 이게 등만 나왔어요.
등만 남았어요?
네.
등도 한번 구출해주세요.
진짜.
재윤아, 그 친구는 아무래도 안킬로사우루스 같아. 어서 너가 빨리 구해줬으면 좋겠어. 도와줘.
내가 얼른 구해줄게.
고마워.
이거는 이걸 다 섞어봐요. 내가 다 구출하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여러분도 이거를 해볼래요?
해볼까요?
여러분도 이거를 잠시 후에 해보세요.
<laughs> 우와.
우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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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우와. 여기 마지막 공룡이 남았어요. 그 공룡은 무슨 공룡일까요? 저도 친구들이 아시면은 한번 알아봐요.
<laughs> 어떤 공룡인지 친구들 알아봐요? 재윤이는 몰라서?
네. 엄마도 몰라요.
맞아. 엄마 그 공룡은 모르겠네.
이 공룡
월척이다.
냠냠냠냠냠냠냠. 거의 다 구한 것 같아요. 내가 알맞게 젤리 많이 많이 사.
안녕하세요. 저 바나나 젤리, 저 포도맛 젤리 먹으러 왔는데요.
포도맛 젤리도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딸기맛 젤리도 있나요?
네.
딸기맛 젤리도 주세요. 감사합니다. 냠냠. 여기 맛있네요. 포도맛도 맛있고 딸기맛도 맛있고. 이거 무슨 맛이에요?
수박.
수박 맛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또 무슨 맛 있어요? 이거 무슨 맛이지?
파랑.
파랑 맛?
파랑 맛은 무슨 맛이죠?
에이, 에이.
우주엔 젤리.
우주 젤리?
우주 젤리. 우주 젤리.
요즘 인기 있는 젤리네요. 그다음 또 있나요?
네.
또 무슨 맛 젤리 있어요? 아, 아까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아니야. 이건 다른 거 젤리예요.
무슨 젤리예요?
엄청 다양한 과일들이 있는 젤리.
그런 거였어요?
상어 젤리.
장어 젤리요?
아니, 고래 젤리.
고래 젤리요? 한번 먹어볼게요. 냠냠냠냠냠. 이것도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양한 젤리를 맛보게 해주셔서.
얘도 맛, 이거,
이건 뭐예요?
몇 명의 친구를 구출했는지 한번 세어보자.
얘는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넷, 그 다음에
여섯, 다섯, 여기 숨어있는 친구는
다섯. 몇 마리지? 다섯 다음에
일곱, 여섯, 여섯,
여섯, 여섯, 그 다음 일곱,
일곱,
한 마리가 더 남았나? 다 구했지?
음.
재윤이가 구한 공룡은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리 모두 맞아. 고마워, 재윤아. 다음에도 친구들이 위급할 때는 너가 도와줘야 해. 안녕!